안녕하세요. Swimming and Freediving 수영하자입니다. 이번 편은 중상급 배영으로 가는 핵심 세 가지 다뤄봅니다. 첫 번째는 롤링입니다. 배영 롤링을 배운다고 하면 더 이상 초급이 아닌 중상급자임을 상징하게 되는데요. 롤링이란 말 그대로 돌린다입니다. 어떠한 축으로 돌리는지만 안다면 그다지 어려운 용어는 아닙니다. 축에 대해 간단히 언급하자면 자유형과 배영은 장축 드릴이고 평영과 접영은 단축 드릴입니다. 몸의 중심에 세로로 가장 긴 장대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 긴 축을 중심으로 좌우로 움직이며 하는 영법의 드릴이 장축 드릴입니다. 장축에만 존재하는 이 롤링은 편안한 리커버리의 시작이 되기도 합니다. 이번 편에서의 롤링은 리커버리의 시작점이라는 관점으로 이해도를 더 높여보려고 하니 기존의 롤링과 달리 좀 더 가볍고 힘들이지 않는 롤링을 하게 될 것입니다. 힘의 위치가 어깨로 시작하는 기존의 롤링을 잊고 몸통이 힘의 중심이 되는 롤링을 위해 지금의 훈련법을 시작합니다. 시범 전 시범자의 신체 구조상 다소 무리한 시범이 있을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오른쪽 손으로 반대편 옆구리를 잡고 오른쪽 팔꿈치와 겨드랑이는 몸통에 붙여둡니다. 이때 시범자는 분명히 옆구리를 잘 잡고 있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잡고 있던 왼쪽 옆구리를 오른편으로 당기며 동시에 오른쪽 팔꿈치는 오른쪽 아래로 힘주어 내립니다. 이렇게 몸통을 롤링하면 차렷하고 있던 힘을 뺀 왼팔을 숄더 리드로 굳이 꺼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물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밸런스를 위해 반대편도 번갈아가며 연습합니다. 이때 힘을 빼고 시작하는 리커버리를 위한 시작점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바디 포지션입니다. 상체보다는 하체 위치가 나쁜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하체 포지션을 결정짓는 엉덩이 위치를 바로 잡습니다. kicking은 허벅지, 무릎, 정강이, 발끝까지 모든 부위를 골고루 잘 이용해야 하지만 발차기가 잘 안 되는 분들의 대부분은 허벅지를 제외하고 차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신경 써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부위를 다 쓸 수 있도록 합니다. 킥의 시작점은 힙에 있는데 힙이 유난히 가라앉아 있는 경우에는 어킥의 피니쉬가 적절한 위치를 찾지 못합니다. 발가락 끝 또는 발등까지만 수면 위로 노출시킬 정도의 킥을 마무리해야 하지만 애초에 힙의 위치가 낮은 경우 우리는 가라앉는 킥을 구사하게 됩니다. 이럴 경우 목봉 체조하듯이 손꿈치로 뒤쪽 골반을 받쳐들고 바디 포지션의 부상을 위해 팔꿈치를 타이트하게 조여줍니다. 킥의 폭을 크게 하고 낭창낭창하게 차며 손꿈치로 잘 받쳐주며 킥을 연습합니다.
자연스러운 kicking이 완성될 때쯤 스트로크와 킥이 잘 맞게 떨어질 combination을 위한 악센트 킥을 준비합니다. 세 번째 발차기에 중심을 두고 이 세 번째 발차기는 좀 더 강하고 폭이 크며 롤링의 각도도 세 번의 킥 중 가장 크게 합니다. 앞서 바디 포지션과 롤링 그리고 악센트 킥 이 세 가지가 준비되었다면 전체적인 박자를 만들 차례입니다. 손발을 맞출 콤비로 강도는 이앤 투에서 쓰리이며 비트는 육 비트로 설정합니다. 세 번째와 여섯 번째 킥이 악센트 킥이며 이 악센트가 up kick일 때 스트로크는 푸시로 맞춰봅니다. 그림과 같이 어깨와 골반이 순차적으로 꺼내어지면 콤비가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손발을 맞추려고 하다 보면 다소 동작의 흐름에 끊김이 생길 수 있지만 콤비를 잘 맞춘 후 악센트 킥의 강도를 조금 빼면 훨씬 매끄러운 연결 동작이 완성될 것입니다. 엄청난 속도를 원한다면 기본 세 가지 포인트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체크해 보시고 만약 스스로 정리를 미루고 오로지 감각에만 맡겨왔다면 이번 기회에 다시 확인하시고 자신의 영법의 확신을 통해 자신감 넘치는 열정적인 스위머가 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느리더라도 올바른 길로 갈 수 있게 리드하며 무작정 끌고 가는 것이 아닌 결국 해내도록 하는 보조자의 역할을 수행하는 수영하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시범자에게 큰 위로입니다.